네, 반갑습니다. 주미다 종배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목요일 지지부진한 시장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죠. 거래대금도 크게 나오지가 않고 코스피 1.3%, 4% 가까이 하락을 했고 코스닥도 1.2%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거래대금은 많지 않았고요. 오늘은 장 시작하고 나서 코스닥이 질주를 하다가 그 뒤로 고점을 찍고 계단식 하락하는 모양새로 마무리가 됐었고, 주도 테마는 우리나라 지금 산불이 잡히고 있지 않기 때문에 산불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산불 피해 지역에 modular 주택을 보급하는 게 좋겠다라는 언급이 나오자 modular 주택 관련된 종목들이 급등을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자연과 환경 오늘 상한가 마감을 했고요. 어제도 급등이 나왔죠. 제가 오후장에 추천, 실시간 방송에서 추천드렸던 SY 같은 경우도 제가 추천했던 자리에서 오후장 방송 종료 전까지 15% 이상 급등이 나오면서 지금 이것도 아마 시간외에서 상한가 마감을 하면서 오늘 상한가 SY까지 상한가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오늘 주도 테마는 산불 관련 종목들, 그리고 탄소 포집 관련 종목들, 대표적으로 에어레인 이런 종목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시장이 지금 계속해서 지지부진한 시장이 조금 나오고 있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시간이 될 때 적극적인 매매보다는 조금 시장을 둘러보고 있는데, 그 와중에 조금 수상한 종목을 발견해가지고 조금 영상에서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수상한 종목은 스틱인베스트먼트입니다. 스틱인베스트먼트. 최근 뭐 일봉을 보면 7,000원대 두 번 확인을 하고 여기 박스 갇혀 있다가 이탈을 해버리고 최근에도 7,000원 지지 확인하고 단숨에 9,500원, 9,440원 종가 마감했네요. 9,000원대까지 주가를 들어 올린 모양입니다. 이 스틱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는 국내 최초로 사모펀드가 우회 상장을 통해 가지고 상장한 회사고, 투자 운용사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투자 운용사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다른 기업의 주식 투자를 통해 가지고 시세 차익을 얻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러면 그런 회사가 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고 있냐? 이 회사에 외국인 투자 운용사인 미리캐피탈이라는 곳에서 작년부터 지분 매입을 통해 가지고 대주주로 올라서 있습니다. 최근에 콜마홀딩스라든지 그리고 KTNG 비롯해 가지고 행동주의 펀드 외국계 자금이 들어와 가지고 지분을 인수를 해서 주총에서 주가 올려라 주가 올려라 뭐 이런 식으로 요구를 하고 있죠. 그래서 저도 그런 줄 알았는데 내용은 조금 차이가 있더라고요. 어쨌든 최근에도 3월 21일부터 7,000원대 저가를 찍었을 때부터 다시 한번 외국인 매수가 들어오면서 공시도 나왔습니다. 단 소수계좌 거래 집중 종목이라고 매수, 최근 3거래일 동안 외국인이 이 종목을 이렇게 소수 계좌에서 집중 매수를 했으니까 너는 투자 주의를 주겠다, 이런 공시도 나왔습니다. 그러면 또 미리캐피탈의 이력이 있기 때문에 미리캐피탈이 또 지분을 장내 매수를 통해 가지고 지분 인수를 하고 있겠죠. 이때 6월 21일 날 이렇게 고점 찍은 이유도 미리캐피탈에서 장내 매수로 스틱인베스트먼트 주가를 끌어올렸기 때문에 고물량 그대로 가져가고 지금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좀 추가 매수를 또 하는 것 같아요. 일단 스틱인베스트먼트 지분 구조를 좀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네이버를 통해 가지고 네이버에서 좀 볼 건데, 이렇게 보면 미리캐피탈 지금 10.78% 잡히고 있네요. 이것도 변동이 있을 건데, 도용환이라는 분이 대표이자 최대 주주인데 지분율이 13%밖에 안 됩니다. 지금 미리캐피탈이 10.78% 보유를 하고 있죠. 요거 느낌 오시는 분들은 바로 아실 수 있겠죠. 경영권 분쟁 이슈가 붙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이 회사가 돈을 못 버는 회사도 아니고 조금 이 회사 자체의 value에 대비해서 조금 주가가 많이 저평가받고 있는 주식인데 최대 주주 지분이 13%밖에 되지 않고 최근에 작년부터 해가지고 미국 회사에서 이렇게 장내 매수를 통해서 지분율을 따라오고 있다고 하는 거는 경영권 분쟁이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왜 이 종목이 조용할까요? 오늘 제 영상을 통해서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조금 찾아보니까 이 미리캐피탈이라는 미국 투자 운용사 같은 경우는 2020년대부터 우리나라를 투자했던 곳입니다. 그래서 주로 스몰 캡, 우리나라 말로 소형주, 그래서 소형주, 저평가된 소형주에 지분을 인수하고 투자를 해가지고 시세 차익을 걷어가는 형태로 우리나라에서 좋은 성적을 얻어가고 있는 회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 미리캐피탈이라는 회사가 우리나라 회사를 투자를 하면서 한 번도 경영권 분쟁을 일으킨 적도 없었고, 작년에 한창 장내 매수 통해 가지고 지분을 확보해 나갈 때 우리나라 언론사가 이제 미리캐피탈 측과 인터뷰를 한 내용을 봐도 우리는 경영권 분쟁을 일으킬 마음이 전혀 없다. 우리는 그냥 단순히 저평가된 주식에 투자를 하는 것뿐이고, 우리가 하는 일이 있다 보니까 이 회사들에게 조금 가이드를 제시해주고 또 좋은 사업 방향을 조금 요구하는 것뿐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업종이나 지분율이나 이런 거를 봤을 때, 일단 그 전에 그러면 미리캐피탈이 어떤 회사들을 투자를 했냐 조금 몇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수홀딩스입니다. 유수홀딩스를 미리캐피탈이 지분 투자를 했습니다. 13%. 그리고 지니언스 지니언스 같은 경우는 최근에 모건까지 들어왔죠. 지니언스 같은 경우도 15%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 회사가 투자를 하는 이 스몰 캡에 투자하는 규모가 대략 한 13%에서 15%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평균적으로. 그래서 이 단순히 그런 이 미리캐피탈 얘기만 듣고 지금의 지분 매수하는 총량을 봤을 때 뭐 단순히 그냥 보통 한 13%, 15% 매수를 하니까 그 총량 맞추는가 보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미리캐피탈이 하는 일이나 스틱인베스트먼트가 하는 일이나 거의 같다고 보시면 돼요. 다른 회사에 지분 투자를 해가지고 주식 투자를 해가지고 시세 차익을 가져가는 일을 스틱인베스트먼트나 미리캐피탈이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막말로 최대 주주 지분하고 별반 차이가 나지 않는다고 하면, 그리고 미리캐피탈이 지금 현재는 스틱인베스트먼트가 일을 잘 해주겠지, 이렇게 지분 투자하는 이유도 당연히 이 주식의 시세 차익을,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미리캐피탈의 지금 평단가가 한 평균적으로 제가 계산을 해봐도 한 10,000원, 10,000원 언저리가 될 것 같아요. 9,000원, 10,000원 언저리. 이 조금 금액 단위가 9,000원에서 9,500원 정도 평단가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최근에 오늘도 보시면은 뭐 18만 주, 거의 20만 주 가까이 매수를 했는데, 예, 시세 차익을 가져가기 위해서 그런 게 그 투자를 하는 것인데, 미리캐피탈이 이렇게 스틱인베스트먼트를 쭉 지켜봤을 때 내가 하면 더 잘하겠는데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특히나 스틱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는 이때 우회상장, 2020년도에 우회상장한다고 이렇게 주가 급등한 거 이외에는 주가 부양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은 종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투자하시는 개인 투자자분들도 많이 답답하실 건데, 최근에 미리캐피탈이 들어오면서 11,500원대 금액까지는 구경을 한번 시켜줬었죠. 그래서 미리캐피탈이 뭐 경영권 분쟁을 생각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나중에 수틀리면 막말로 본인들이 내가 직접 하겠다 이렇게 나설 수도 있고, 지분 구조가 이렇게 다른 회사들 같은 경우는 다른 상장사 같은 경우는 뭐 30%, 40% 최대주주 지분이 되기 때문에 경영권 분쟁이라는 타이틀이 붙을 수는 없겠지만은 스틱인베스트먼트는 우호 지분까지 합치더라도 몇 프로 되지 않기 때문에 이 미리캐피탈 매수하는 이 매수 총량하고 별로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의도하지 않더라도 경영권 분쟁이라는 뉴스 자체가 붙을 수 있어서 단기간에 급등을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차트 모양에서도 7,000원대 바닥 두 번 확인하고, 어떻게 보면 여기 박스권이라 할 수 있는 부분들을 몇 거래일 안에 이렇게 시원하게 뚫어 올렸기 때문에 전고점을 향해 가는 차트 형태가 완성이 됐습니다. 완성이 됐기 때문에 이 스틱인베스트먼트 꼭 여러분들께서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주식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게 또 뜨거운 재료 중 하나가 경영권 분쟁, M&A죠. 경영권 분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내용을 꼭 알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주미다에서는 이렇게 또 꼭 관심을 가져야 될 관심 종목들을 영상으로 추천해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상 주미다 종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